여기는 행화탕이라 그러고요. 그리고 여기 이곳은 예술문화 복합 공간으로 활용되면서 전시와 공연 그리고 카페까지 운영되고 있어요. 지금은 가오픈 상태로 음료를 무료로 나눠드리는 행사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7월 3일 날 정식 오픈을 하면은 그때부터는 마음껏 여러분들께서 찾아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간단한 설명 들어봤고요. 오늘은 2017년 6월 25일 거의 5시가 다 돼가는 시간입니다. 예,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예. 고개를 숙여야 들어올 수가 연예인이시고요. 안녕. <laughs> 예, 강아지가 보이네요. 오늘은 다 오픈식을 하는 날이라서 예, 특히 사람들이 많습니다. 우리 아이들입니다. 예. 원래 이 건물은 목욕탕이었던 거고요. 행화탕이라고. 이렇게 오픈 메뉴가 전에 있네요. 목욕탕 행사였던 거죠. 고개를 또 숙여야죠.
어제 또 경기 북부 쪽에 그 뭐라 그래야 될까? 청년 기획 집단 양성 과정?
예, 이상 행화탕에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전해드렸습니다.